자, 이번에는 선거구 조정으로 신설된 지역구죠. 북구 을로 가봅니다. 부산시 경제부시장 그리고 해수부 차관을 지냈습니다. 국민의힘 박성훈 후보 전화로 연결합니다. 후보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북구을 국민의힘 후보 박성훈입니다.
네. 자, 우여곡절 끝에 북구을에 둥지를 트셨습니다. 그만큼 각오가 남다르실 것 같은데 어떠십니까?
네, 저는 북구에 뼈를 묻겠다는 각오로 현재 절박하고 절실하게 뛰고 있는데요.
네.
결국 진정성과 열정, 낮은 자세로 지역 주민들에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특히 제가 부산에서 태어나고 자란 부산 토박이인데요. 이게 부산의 북구가 동부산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발전이 더딘 측면이 있습니다.
네.
꼭 반드시 북구를 발전시키겠다는 각오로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네. 뼈를 묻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선거 운동이 한창이실 것 같아요.
네,
어떻게 움직이고 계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새벽부터 거리 인사를 하고 있고요. 한 분이라도 더 만나기 위해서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특히 북구 발전에 대한 목소리들이 많으셔가지고 제가 가지고 있는 역량이나 경험들을 통해서 북구를 어떻게 발전시킬 수 있을지 알리는 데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네. 현장에서 느끼는 분위기는 좀 어떠세요?
최근에 보면 또 민심을 겸허히 저희가 지금 듣고 있는데요.
네.
많은 목소리도 듣고 있고 또 저희가 가야 되는 방향에 대해서도 지적해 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체적으로는 백중 우세를 보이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결국 지역 부산을 넘어서 대한민국을 어떻게 발전시킬 수 있을지 그런 방향에서 우리 국민들, 특히 지역 주민들이 어떤 당을 선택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목소리들이 많이 넘쳐나는 것 같습니다.
자, 최근 여론조사를 살펴보면요. 민주당 정명희 후보와 이 치열한 접전 양상을 보이고 있더라고요.
네.
네, 낙동강 벨트, 민주당이 뭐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이기는 지역이긴 한데 현재 판세는 어떻게 읽고 계십니까?
네네네. 네. 저희가 볼 때는 이제 백중 우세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네.
낙동강 벨트가 서로 연계가 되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민주당의 공세가 거친 부분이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지난 4년 전 부산시장 경선 당시부터 네거티브 없이 오로지 공약과 정책, 인물 경쟁력으로 지금 승부를 하고 있는데요.
네.
제가 가지고 있는 진정성, 지역 발전에 대한 열정이 제대로 전달된다고 하면 분명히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또 확신하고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 구청장 출신의 정명희 후보에 비해서 지역 기반이 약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이 돌려막기, 뭐 재활용 공천이라는 비판도 나오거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북구 주민들이, 북구을 주민들이 박성훈을 선택해야 하는 이유, 또 상대 후보에 비해서 박성훈이 갖는 강점은 뭘까요?
네. 네. 네.
아마 공관위에서 처음부터 저를 부산의 격전지에 투입하겠다는 그런 전략적 고려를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저 역시 치열한 내부 경선을 통해서 후보로 확정이 됐고요.
그렇죠.
네, 총선 전략에 의해서 움직이는 부분이다 보니 저는 이제 당의 결정에 따라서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상대 후보에 비해서 제가 갖고 있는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제가 중앙부처에서 오랜 기간 동안 경험을 쌓고 또 국정에서 일을 한 그런 강점이 있거든요. 기획재정부의 본부국장, 또 세계은행의 선임 전문가, 부산광역시 경제부시장, 대통령실 국정기획비서관, 해양수산부 차관 등을 거치면서 탄탄한 국정 경험을 통해서 역량과 실력을 쌓아왔으며 또 현안을 신속히 해결할 수 있는 인적 네트워크를 바탕으로 제가 이곳에 내려온 이유가 할 일 많은 북구에 일하러 왔다는 점을 널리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특히 기재부 출신이다 보니까 지금 부산의 18개 선거구 중에 경제 전문가 후보가 한 분도 안 계시고요.
네. 네.
특히 기획재정부 출신은 없습니다. 기재부라는 곳이 우리나라의 예산을 만들고 또 내려보내는 그런 중요한 기관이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사업을 만들고 예산을 가져오는 방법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북구를 위해서라면 부산시장도 대통령님도 설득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겠지만 부산이 키운 저 박성훈 북구 발전 확실하게 책임지고요.
네.
구민 여러분의 삶도 제대로 챙기겠습니다. 말이 아닌 성과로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네. 중앙부처에서 중책을 경험했다. 분명히 이건 강점이다라고 어필해 주셨는데 이런 강점들을 갖고 이 북구 을을 직접 돌아보시니까 어떤지 궁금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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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관심을 갖고 있는 지역구 현안, 공약도 여쭤봅니다.
네, 네. 결국 문제를 아는 것과 함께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저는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특히 북구처럼 상대적으로 조금 발전이 더딘 지역의 경우에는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 이게 무엇보다도 중요한데요.
네.
북구 지역은 서부산의 중심 도시로 명품 주거촌이긴 하지만 아직도 비좁고 빈약한 상권에다가 고립된 도심, 그리고 교통으로 인해서 베드타운의 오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거도시를 넘어서 상권을 확대해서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방법을 시급히 마련해야 하고요. 또 북구 인구는 10년 전에 비해 10% 가까이 줄어들고 있는데 인구 유출 문제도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
네.
무엇보다 부산의 고질적인 문제인 동, 서부산 간 지역 불균형도 심각한 상태고요. 제가 북구에서 만나본 지역 주민분들 하나같이 해운대에 비해 주거, 경제, 교육, 복지, 문화, 편의시설 등이 상대적으로 떨어져서 일상 전반에 걸쳐 만족감이 낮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아하, 그렇군요.
네, 그래서 저는 갈수록 벌어지고 있는 동서부산 간 지역 격차를 해소하고 북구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명실상부한 명품 도시로 만들기 위해서 확실한 발전 전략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국정의 중심에서 일했던 넓고 높은 시야로 북구의 100년 미래를 확실히 설계하고 바꾸고요.
음.
북구의 자존심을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공약을 조금 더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려도 될까요?
아, 그럼요. 말씀해 주세요.
네. 저는 최우선 공약으로 출퇴근 시간대만 되면 주차장을 방불케 하는 북구 지역의 만성적인 교통 혼잡 문제를 해결할 생각입니다.
어허.
서면 및 동부산 지역과의 접근성 개선을 위해서요.
네.
화명에서 서면 간 직결 도시철도를 건설할 예정입니다.
음.
현재 화명에서 서면까지 35분이 넘게 걸리는데 제가 말씀드린 도시철도가 개통이 되면 지금보다 한 20분 정도 단축된 15분 만에 서면까지 가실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요. 부전역 BUTX 환승을 하면 해운대까지는 20분, 가덕 신공항까지도 40분 이내에 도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특히 화명, 금곡, 만덕, 일동 지역이 교통 접근성이 많이 떨어지는데요.
네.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적극적으로 개선을 해서 지금 아침, 저녁으로 막히는 지역에는 입체 교차로를 신설하는 등 다양한 교통 해소 대책을 만들어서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특히 이제 명품 도시가 되기 위해서는 교육과 주거가 중요한데요.
네.
교육에 대해서는 기업과 연계한 명문 자율형 공립고등학교를 유치를 하고 교육 국제화 특구 지정도 추진을 하겠습니다. 특히 화명이 교육열이 굉장히 높은 지역이잖아요.
음.
그래서 하버드라든지 서울대, 스탠퍼드, MIT 졸업생들을 활용을 해서 제가 이 지역의 어린 학생들부터 지금 취학 또는 대학교를 준비하는 모든 학생에 이르기까지 실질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컨설팅을 매달 개최하고 진행할 생각이고요.
네. 음. 네.
또 주거와 관련해서는 화명이나 금곡, 만덕 일동 지역에 20년 이상 노후된 주거단지 재건축을 통해서 고품격 주거 환경을 신속하게 구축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북구의 아파트 사시는 분들 목소리를 들어보면 우리 아파트의 가치가 제대로 인정받지 못한 그런 목소리들이 많으신데요. 반드시 제가 북구의 아파트 가치 제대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네.
또 레저라든지 생활 여건 이런 부분들에 대한 목소리도 많으셔서요.
음.
화명 생태공원 생활 레포츠 및 편의시설도 확충을 하고 특히 경부선 철도 지하화로 확보된 공간을 미래형 도시 공간으로 확충할 생각입니다. 화명역 상부에는 컴팩트 시티로 좀 조성할 생각이고 철도 부지를 활용을 해서 테마형 문화 공간도 조성을 하고요.
저희가 쓰는 북구을 지역에 금곡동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여기 도시 첨단 산업단지에 제가 반드시 첨단 기업을 유치를 해서 우리 청년들의 일자리도 많이 만들어드릴 생각입니다.
네. 네.
또 지하철역 5개 승강기 등 어르신들, 중장년들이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드릴 생각입니다.
지금 뭐 다양한 공약들을 말씀해 주셨는데 그중에서도 경제 분야에 대한 질문을 드려보고 싶어요.
네.
또 자타공인 경제 전문가, 경제통이시니까 질문을 드려봅니다.
네네네. 아, 네.
이 사는 게 갈수록 팍팍하거든요.
네네. 네.
윤석열 정부 잘하고 있는 걸까요?
아, <laughs> 제가 생각할 때 이제 민생에 조금 더 집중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마 지난 정부의 문제점을 바로잡는 과정에서 나타나고 있는 정책적 시차의 부분도 있을 것 같고요.
네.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소득 주도 성장이라든지 임대차 3법이라든지 이런 시장 경제 질서에 반하는 과거의 정책들을 바로잡는 과정에서 일부 문제가 있는 것 같고, 또 아시는 것처럼 경제학적으로 접근하다 보면 지난 코로나 때 이후로 많은 돈이 시장에 풀렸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거를 다 각설하고서라도 현 윤석열 정부, 우리 정부에서 책임지고 물가라든지 민생 부분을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제가 볼 때는 이념적 선명성 투쟁에서 조금 벗어나서 이제는 우리 국민들이 먹고 사는 문제, 이 부분에 좀 천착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마 한동훈 비대위에서도 이념을 가지고 논쟁을 하기보다는 국민 여러분들이 실제로 실생활에서 느끼는 어려움, 민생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자, 다음 질문은 지역구를 넘어서 이번 총선의 의미, 개인적으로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왜 국민의힘을 선택해야 할까요?
네. 저는 이번 선거가 결국 대한민국이 미래로 나아가느냐 아니면 과거로 후퇴하느냐를 결정짓는 중요한 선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
윤석열 정부는 출범 이후 과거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잘못 방치되어 온 또는 망쳐놓은 대한민국을 바로잡고 민생을 살리기 위해서 고군분투하고 있지만요. 제대로 일을 해보려고 해도 현재 의회 권력을 장악한 민주당이 발목을 잡는, 해방을 놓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또 방탄국회라는 오명도 지금 쓰고 있고요. 결국 21대 국회는 거대 야당의 민주당의 일방적인 폭주정치, 민생을 내팽개친 정쟁, 이런 역대 최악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그런 부분들을 바로잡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는 정말 바꿔야 합니다. 국민의힘이 의회 권력 다수당을 잡고 현 윤석열 정부가 안정적으로 국정 운영을 하실 수 있도록 뒷받침할 수 있고 또 더 나아가 대한민국이 제대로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기틀을 다지는 그런 계기가 이번 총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자, 끝으로 북구을 유권자들과 부산 시민들께 한 말씀 올리면서 오늘 인터뷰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무엇보다 북구 주민 여러분의 한 표 한 표가 정말 소중하고 간절합니다. 저는 새벽부터 절실하고 절박한 마음으로 주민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있습니다. 부족한 점도 많겠지만 제가 가진 경험과 능력, 네트워크를 최대한 발휘해 북구의 교통, 주거, 교육, 복지 등 오랫동안 실타래처럼 얽힌 숙원 사업들을 해결하고 반드시 북구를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살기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저 박성훈이 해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북구 을에서 뛰고 있는 국민의힘 박성훈 후보와 함께했습니다. 후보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